혹시 여성의 몸을 폭포처럼 터뜨리는 강력한 스위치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대부분은 그 스위치가 클리토리스라고 생각하지만 놀랍게도 정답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클리토리스를 자극하면 충분하다고 믿지만 실제로 여성의 몸이 가장 강렬하게 반응하는 지점은 다른 곳에서 시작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평생 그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성들이 직접 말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부끄럽거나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혹은 파트너가 상처받을까 걱정돼 속마음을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자극이 들어가면 반사적으로 골반 전체가 떨리는 강렬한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알 수 있지요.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부부를 상담하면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열심히 하려는 마음은 있지만 방법을 몰라서 헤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상황은 더 어려워집니다. 젊을 때는 단순한 열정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성의 몸도 변하고 같은 방식으로는 더 이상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예전 습관대로만 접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 진료실을 찾는 60대, 70대 남성분들이 같은 고민을 토로합니다. 선생님, 아내가 아예 관계 자체를 거부합니다. 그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저는 산부인과 의사로서 여성의 몸에 대해 누구보다 깊이 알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진짜로 원하는 자극이 무엇인지, 어떤 방식에 반응하는지 의학적으로 정확히 이해하고 있지요. 만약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만족스러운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5가지 핵심 단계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 방법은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두시고 이 귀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20년 동안 남성분들을 상담하면서 제가 늘 깨닫는 건 대부분이 여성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입으로 애무할 때 그런 문제가 두드러지게 드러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떻게 해오셨나요? 많은 남성분들이 혀끝으로 빠르게 찌르거나 무작정 빨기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은 왜 문제일까요? 지나치게 강한 자극은 민감한 부위를 위축시키고 긴장을 유발해 쾌감 대신 불편함과 통증을 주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여성이 불편하거나 아파도 대부분 참아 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거나 남편이 상처받을까 봐 그냥 넘어가는 것이죠. 하지만 몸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 불편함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은 관계를 피하게 되고 나중에는 두려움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오랜 연구와 임상 경험 끝에 저는 한 가지 중요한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여성의 몸을 폭포처럼 터트리는 결정적인 스위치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놀랍게도 그 지점은 클리토리스 자체가 아닙니다. 음핵 후각 주변 말랑말랑한 접합지대에서 쾌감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곳에는 클리토리스로 이어지는 신경가지들이 얇게 퍼져 있어 섬세하게 자극하면 여성의 골반이 반사적으로 떨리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혀를 눌러주듯이 부드럽게 밀고 당기는 리듬입니다. 그리고 숨을 멈추지 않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섞어주는 리듬감이 핵심이지요. 이렇게 하면 여성의 긴장이 풀리며 따뜻한 열감과 함께 새로운 쾌감의 문이 열립니다. 이제 구체적인 핵심 4가지 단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성관계를 할 때 가장 먼저 클리토리스를 공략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건물의 옥상부터 바로 올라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쾌감을 위해서는 반드시 입구에서부터 차근차근 계단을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 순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대음순 바깥쪽에 키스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자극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심리적 긴장을 풀어주고 신뢰감을 쌓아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입술로 감싸듯이 부드럽게 스치듯 키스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절대 혀를 갑자기 들이밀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입술만 사용해야 합니다. 느리고 부드럽게 마치 당신을 사랑해 라고 속삭이듯 다가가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내의 외음부 전체를 바라보고 털이 나 있는 바깥쪽 부분, 바로 대음순의 입술을 살짝 대세요. 마치 아기를 재우듯 소리 없이 조용히 키스해 주는 겁니다. 얼마나 해야 하냐고요? 아내의 호흡이 달라질 때까지 계속하세요. 보통 1분에서 2분 정도가 걸립니다. 아내가 작은 신음소리를 내거나 다리에 힘을 빼기 시작하면 제대로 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입니다. 입술을 대고 떼고 다시 대고 떼는 동작을 3초에 한 번씩 천천히 반복하세요. 절대 빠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음순과 음핵 사이의 접합지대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위치를 설명드리자면 대음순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작은 음순이 있습니다. 이 작은 음순과 클리토리스가 만나는 경계 부분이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곳은 약 8,000개의 신경이 얽혀있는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혀끝으로 찌르거나 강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대신 혀를 평평하게 펴고 혀의 옆면, 즉 넓은 부분을 사용하세요. 마치 아이스크림을 핥듯 천천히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혀의 움직임 자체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빠르게 반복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천천히 그리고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세요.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성의 골반이 살짝 떠오른다면 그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몸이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며 쾌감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이지요.
세 번째 단계는 클리토리스 양옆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클리토리스 중앙을 공략해야 한다고 착각하지만 사실 여성의 70% 이상은 중앙보다 양옆 자극에 더 강렬하게 반응합니다. 클리토리스를 시계로 생각해 보세요. 12시 방향이 위쪽이라면 3시와 9시 방향, 즉 양옆이 바로 그 핵심 지점입니다. 이 부위에는 클리토리스로 이어지는 신경가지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자극을 주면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허리를 젖히거나 다리를 벌리며 반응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혀끝을 살짝 세워서 클리토리스 양옆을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먼저 시계 방향으로 3번, 그 다음 반시계 방향으로 3번 반복합니다. 그러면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허리를 젖히거나 다리를 벌리면서 아, 바로 거기야 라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대로 자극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흡기와 호흡, 그리고 리듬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단순히 클리토리스를 빨기만 하는데 이 방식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입술로 클리토리스를 전체적으로 감싸듯이 덮고 따뜻한 숨을 후 하고 불어넣으면서 동시에 아주 살짝 흡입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 숨을 불어넣고 2초간 멈춘 뒤 살짝 흡입하고 다시 2초 멈추는 과정을 반복하세요. 이 방식이 효과적인 이유는 여성의 몸이 촉각뿐만 아니라 온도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숨결이 클리토리스 주변에 닿으면 혈액순환이 증가하고 가벼운 흡입으로 음압이 생겨 더 큰 자극을 줍니다. 그 결과 여성은 점점 긴장을 풀고 쾌감의 파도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마지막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멈춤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성의 반응이 좋아지면 그 순간 더 강하게, 더 오래 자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실패의 시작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성의 신경계는 남성과 다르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자극이 일정 시간 이상 반복되면 둔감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계속 간지럼을 태우면 처음에는 웃음이 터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느낌이 사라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따라서 멈춤의 타이밍을 잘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극이 사라졌다고 여성의 신경계가 판단하면 몸은 곧 더 큰 파동을 준비합니다. 이때 천천히 다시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여성은 마치 폭포처럼 쾌감이 터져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순서, 리듬, 그리고 멈춤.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 비로소 여성의 몸은 쾌감의 연주곡처럼 울려 퍼집니다. 이 원리를 아는 남성만이 아내의 몸을 새로운 방식으로 공감하고 깊은 만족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67세 박진우 씨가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내에게 입으로 애무를 해주려고 하면 매번 다리를 오므리고 피합니다. 제가 뭘 잘못하는 걸까요? 자세히 들어보니 박 씨는 클리토리스를 입술로 물고 세게 빨거나 혀로 빠르게 핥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그렇게 하라고 배웠다는 겁니다. 하지만 클리토리스는 약 8,000개의 신경이 밀집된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여기를 치아로 물거나 빠르게 자극하면 즐거움 대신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아내의 배꼽 아래부터 입술로만 천천히 키스하면서 내려가 보세요. 외음부 바깥쪽부터 혀 옆면으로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절대로 클리토리스부터 직접 공략하지 마세요. 박 씨는 제 말을 그대로 실천했고 그 후 아내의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다리를 오므리던 예전과 달리 점점 긴장을 풀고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대 후반의 이민준 씨 부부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내를 정말 사랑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아내가 오히려 몸을 경직시키고 피하려 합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그는 혀를 깊숙이 넣거나 빠른 움직임으로 강한 자극을 주고 있었습니다. 열심히는 했지만 방법이 잘못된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멈추고 입술만으로 부드럽게 애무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클리토리스를 직접 자극하지 말고 주변을 감싸듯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으면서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가 다시 찾아왔을 때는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20년 만에 처음으로 다리를 벌리고 허벅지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깨달은 건 자극이 아니라 기다림과 호흡이 아내의 반응을 이끌어낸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경험한 변화는 단순한 성적 쾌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잊혀졌던 친밀감과 소통이 다시 살아난 것이죠. 세 번째 사례는 71세 최현우 씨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내가 폐경한 뒤로 관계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제가 입으로 자극하려 하면 아내가 그냥 하지 말라고 거절합니다. 그는 침을 묻혀 빠르게 핥아주는 방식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폐경 이후에는 질 점막이 건조해지고 민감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훨씬 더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저는 먼저 허벅지 안쪽부터 입술로 천천히 키스하고 클리토리스에는 혀를 단 한 번만 살짝 얹은 뒤 5초간 멈추라고 조언했습니다. 한 달 후 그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울었습니다. 제가 허벅지부터 천천히 시작하고 클리토리스에 혀를 살짝 얹었을 뿐인데 아내가 여보, 이런 느낌 정말 오래간만이야. 고마워 라고 말하면서 울더군요. 그 후 아내는 그에게 오늘 밤에도 해줄래? 라고 말했습니다. 결혼 40년 만에 처음 들어본 고백이었다고 합니다. 세 분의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난 변화는 무엇일까요?
바로 더 강하게, 더 빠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천천히, 더 정성스럽게, 그리고 기다림 속에서 여성의 몸이 스스로 반응하도록 이끌어 준 것이었습니다. 자극 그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감각을 세심하게 일깨우는 과정이었고, 기술적인 스킬보다 흐름과 분위기를 조율하는 능력이 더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남성이 일방적으로 리드하려 하기보다는 여성의 반응을 읽고 그에 맞춰 유연하게 조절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운 원칙들을 실전에서 어떻게 단계별로 적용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대음순 바깥쪽 키스입니다. 최소 1분에서 2분간 아주 천천히 진행하세요. 아내의 호흡이 평소와 달라질 때까지 기다리며 입술로 감싸듯 마치 속삭이듯 부드럽게 키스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혀의 옆면으로 접합지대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한 번 스치듯 끝내지 말고 5초 간격으로 천천히 쓸어 올리세요. 아내가 작은 신음을 내기 시작하거나 다리에 힘을 빼는 반응을 보이면 비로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클리토리스 양옆을 원을 그리듯 자극하는 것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3번, 반시계 방향으로 3번 반복하면서 여성의 허리가 무의식적으로 젖혀지거나 거기야 라는 반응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네 번째 단계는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고 살짝 흡입하는 리듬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빠는 것이 아니라 숨을 불어넣고 2초 멈추고 살짝 흡입하고 다시 2초 멈추는 과정을 이어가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멈춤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5초에서 10초간 완전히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이 순간 여성의 신경계는 더 큰 쾌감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 방법을 실제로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62세 김도윤 씨는 처음에는 단계가 너무 복잡해서 혼란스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단계에서 아내의 표정이 달라지는 걸 봤습니다. 평소에는 빨리 끝내자는 듯한 무표정이었는데 이번에는 눈을 감고 편안해하는 모습이었어요. 두 단계에서는 처음으로 아내가 작은 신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소리였다고 합니다. 그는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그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세 단계에서는 아내가 다리에 힘을 주며 자기야 거기야 라고 속삭이면서 그의 머리 쪽으로 손을 뻗었다고 합니다. 이런 반응은 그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고 아내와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음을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앞서 언급했던 71세 최현우 씨 사례를 더 깊이 살펴보면 나이와 상관없이 이 방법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폐경 후 무려 20년 동안 단 한 번도 남편에게 오늘 밤에도 해줄래? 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자 아내의 숨소리가 달라지고 결국 눈물까지 흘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성적 만족을 넘어 오랜 세월 동안 잃었던 친밀함과 사랑을 되찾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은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끝이다 라고 오해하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섬세한 접근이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경험과 연륜이 쌓이면서 감각은 조금 둔해질 수 있지만 그만큼 정성과 배려가 더 깊은 울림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직접 실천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흔한 실수는 너무 빠르게 진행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아내가 조금만 반응하면 아, 이제 됐구나 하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장 위험한 접근입니다. 각 단계는 충분히 시간을 들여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단계만 하더라도 최소 2분에서 3분은 필요합니다. 호흡이 바뀌고 몸의 긴장이 풀리는 신호가 확실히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혀끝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혀끝으로 콕콕 찌르는 방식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여성에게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혀끝은 너무 뾰족하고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여성의 몸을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혀의 옆면, 즉 넓은 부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고양이가 우유를 핥듯이 부드럽고 넓게 쓸어 올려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같은 리듬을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식만 2분 이상 지속하면 여성의 몸은 점점 둔감해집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마다 리듬을 바꿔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빠르게 했다가 천천히, 강하게 했다가 부드럽게, 이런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마치 음악에서 박자가 바뀌며 긴장과 해소를 만들어내듯이 리듬의 변화는 여성의 신경계를 새롭게 자극해 더 깊은 쾌감을 유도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멈춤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좋아하는데 내가 멈추면 싫어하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잠깐의 멈춤이 오히려 더 큰 쾌감을 불러옵니다. 멈춤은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계가 새로운 파동을 준비하게 만들어 이후의 자극을 훨씬 더 강렬하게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아내를 반드시 만족시켜야 해 라는 부담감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긴장감이 커지고 자연스러운 흐름이 깨집니다. 그보다는 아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 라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즐거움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여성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는 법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기술을 익혀도 아내의 반응을 읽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성의 몸은 아주 정직합니다. 긍정적인 신호와 부정적인 신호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여성의 긍정적인 신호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호흡이 깊어지고 느려집니다. 평소보다 숨을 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기 시작하면 즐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처음에는 오므리던 다리가 점점 힘을 잃고 벌어지기 시작한다면 몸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셋째, 작은 신음소리를 냅니다. 음, 아, 와 같은 소리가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오면 쾌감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 허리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골반을 위로 밀어 올리는 동작은 더 강한 자극을 원하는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또한 손으로 남편의 머리나 어깨를 만지는 것도 좋으니 계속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신호도 있습니다. 몸이 경직되어 온몸에 힘을 주거나 다리를 꽉 오므리려는 반응은 불편하다는 뜻입니다. 머리를 돌리거나 고개를 옆으로 피하려는 동작 역시 지금은 괴롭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하면 쾌감은커녕 관계에 대한 두려움만 쌓이게 됩니다. 따라서 즉시 멈추거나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김도윤 씨도 처음에는 아내의 반응을 전혀 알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냥 제 마음대로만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신호 읽는 법을 알려주신 뒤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내가 숨을 깊게 쉬기 시작하면 아, 지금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고, 다리에 힘을 빼면 더 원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단순한 관찰과 반응의 차이가 아내의 만족도를 완전히 바꿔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부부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녀의 쾌감을 위해 노력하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지금까지 배운 모든 단계와 원칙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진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처음 시도할 때는 서툴 수 있습니다. 어색하고 긴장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함께 배우고 성장하겠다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성생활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마음은 더 깊고 단단해집니다.
새로운 방식을 배우고 적용하는 이 시간이 오히려 부부관계에 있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은 매우 정직합니다. 진심 어린 애무와 배려 속에서 몸과 마음이 동시에 열리면 잃어버렸던 갈망이 되살아나고 관계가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방법을 사랑하는 아내에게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아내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몸의 떨림이 달라집니다. 손끝의 온기가 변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아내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여보, 당신이 나를 정말 이해하는구나. 이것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성적 쾌감은 속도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피어납니다. 또한 이 방법이 정답이다 라는 강박을 버리세요. 여성마다 반응은 조금씩 다릅니다. 중요한 건 아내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고 거기에 맞춰 유연하게 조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서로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일수록 더 큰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좋아. 여기는 조금 불편해 라는 말을 주고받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대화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오늘 배운 신호 읽는 법을 통해 아내의 몸이 스스로 말하도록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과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대음순 바깥쪽 키스로 시작해 심리적 긴장을 풀어주세요. 둘째, 혀 옆면으로 접합지대를 천천히 쓸어 올리며 몸이 반응하기를 기다리세요. 셋째, 클리토리스 양옆을 원을 그리듯 자극해 더 깊은 파동을 불러오세요. 넷째, 따뜻한 숨결과 가벼운 흡입을 리듬감 있게 반복하세요. 그리고 다섯째, 멈춤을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히 활용하세요. 이 순서와 리듬, 멈춤의 조화가 폭포 같은 쾌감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성생활의 목적은 단순히 육체적 쾌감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가 서로를 다시 이해하고 다시 갈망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서로를 향한 사랑이 있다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부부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 더욱 따뜻하고 깊은 부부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